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여기가 조양방직이에요.
와, 세상에 인천 강화군 신문리로 우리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아, 유명한 카페라는 거 아실 텐데 아직 못 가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먼저 다녀와 봤습니다.
<laughs> 와, 분위기 좋은 카페, 데이트 코스, 계모임 장소, 그리고 효도 관광 적극 추천.
무엇보다 사진 찍으러 가는 곳이죠.
<laughs> 너무 멋져요. 여기 유럽 아니에요?
유럽 아닌데 이렇게 멋있다.
<laughs> 조선시대인가?
그리고 일부러 뭐 예스럽게 꾸며놓은 게 아니라 이거 자체가 그냥 역사예요.
<laughs> 이 조명 보세요. 아니, 요런 빈티지한 느낌 속에 큰 거울과 캐비넷까지 이 조화로움을 보세요.
이게 그냥 눈으로 보는 것보다 여기에서 딱 사진을 찍잖아요. 이게 화보예요.
요거 누가 깼어요?
제가 깬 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살짝 요즘에 또 자개가 유행인데 자개 거울 있고요. 이거 호롱불입니까 뭡니까?
어머, 그러니까요.
여기서 사진 찍어도 굉장히 이게 세련됨이에요, 요즘엔.
진짜 대박. 그리고 요런 소품들을 다 어디서 구했지? 정말 옛 모습 그대로인데 요 커다란 느낌이 마치 타임머신 타고 그대로 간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아니 이런 공중전화 부스 뭐야, 뭐야.
빨간색 너무 이쁘다.
아니 그리고 지금 이 넓은 곳 그리고 여기 보세요. 수리수리 마수리 과거로의 여행이 시작됩니다.
뿅.
어느 과거로 갈까요? 풍금 치던 과거로.
저 풍금 쳐봤었어요.
저는 풍금 옮겨봤다니까요.
예, 들기만 하셨었어요.
아유 그러니까요.
<laughs>
상장도 어떤 상장 받아보셨어요?
저는 개근상이에요.
우등상은 없나요?
경필쓰기 상에 우등상 못 받았었어요.
아유 축하합니다. 영진 연탄.
<laughs> 아, 진짜?
나 연탄도 많이 갈아봤는데. 진짜. 안 해봤어요?
아, <laughs> 저도 해봤어요.
<laughs> 공중전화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다이얼 전화.
<laughs> 요거는 조금 아까 저거는 좀 있는 집, 있는 집, 있는 그렇게 부러웠다.
부잣집 전화. 평창동입니다. 이럴 때 하는.
<laughs> 와, 어머 세상에. 요 길을 딱 지나면 새로운 세상이 또 펼쳐지는데 요거 사진들 그림들 보세요.
갤러리 같죠. 멋있어요.
아니, 여기 지금 박물관이에요?
와.
미술관이에요?
어느 것 하나 그러니까 버려진 공간 없이 정말 신경 써서 잘 꾸며놓은 카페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다 조화롭지?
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지금부터 짜잔 출발하는데 이거 저도 이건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건 어디 주단은 뭐 주단 한복 뭐 이런 거는 옛날 그런 한복 가게잖아요.
어머, 야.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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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꼭 있었어.
그래서 거기에서 만든 나눠준 달력인 것 같더라고.
표지 모델하고 월별로 왠지 좀 썬데이 서울 느낌도 좀 나요.
아이 그러니까 이래야 또 걸어놓거든.
네네. <laughs> 근데 너무 이쁘다. 옛날에 요런 헤어스타일이 유행이었나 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스러운 느낌과 함께 가구가 진짜 다 예뻐요.
네. 그러니까 옛날 느낌, 요즘 현대 느낌이 다 짬뽕이 되어 있고 여기에 영화 한 편 보고 가시죠.
와, 영사기는 어디서 사놨을까 몰라.
짠짜라 짠짠짠짠 방금 지나갔죠? 보셨죠?
예, 지나갔어요. 아, 지금
엄청 커, 엄청 커.
요거, 요거.
영화가 상영이 되고 있어요.
이야. 그래서 요거 시력 좋으시면 보실 수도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채광이 너무 좋아서 이 뚫린 것 좀 봐요.
<laughs> 어. 천장 넓고 천장이 높고 햇빛이 쫙 내리쬐고 그리고 참 요거 봅시다.
어. 어. 근무 환경은 좋았다.
요거 이발소 의자가 곳곳에 아저씨들은 이발소 의자에 꼭 앉아 계십니다.
자, 손님 누우세요. 칼면도 들어가요. 멋있어. 요거 사진 진짜 예술, 예술.
음.
어머, 나 옛날에 헐리우드 빅스타가 그렇게 되고 싶었다.
아 그랬구나. 좀 소원을 빌어봅시다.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박막례 할머니도 계십니다. 자, 여기에다가 쭉 가시면 지금 어유 우리 강언니 열심히 구경하고 있는데 이 의자 앉으면 안 돼, 안 돼.
네. 음. 네네. 어머, 어머, 엉덩이.
부서져, 부서져.
안 돼, 안 돼. 아니, 어쩜 이거 베이비 의자야?
아 참.
너무너무 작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 학교에서나 볼 법한 지금 소품들이 가구들이 곳곳에 배치가 돼 있어서 여기는 구경하려면 진짜 편한 신발 신고 가야 돼요.
음? 음. 어. 그리고 너무 넓기 때문에 약간 좀 웅성웅성웅성하는 요런 느낌이 있잖아.
어.
근데 아무렇지도 않아. 우리도 웅성거리기 때문에.
맞아요. 그리고 저희는 평일에 가서 지금 약간 빈자리들이 보이는데 주말에 가시면 여기가 꽉 찬대요.
오. 진짜 잠깐만요. 우리 지금 뭐 본 거예요?
뭐요, 뭐요?
모나리자예요? 지금 요렇게 하다가 갑자기 갑자기 진아 씨 여기 유럽 갔잖아요.
예. 어머.
유럽에서 뿅 하고 고개 딱 돌리잖아.
어.
저기 시골 가 있다.
아 그렇구나. 아니 여기 100원 던지고 소원 빌어야겠네요.
<laughs> 네. 이거 봐요. 제가 시골로 오신다 그랬잖아요.
아니 가죽 소파 옆에 웬 경운기 트랙터?
근데 이게 또 멋스러워.
어머 이건 어느 부잣집이야. 너무 멋있지 않나요?
<laughs> 어머나, 요 그림 좀 보세요. 야, 세상에. 아니 진짜 규모가 진짜 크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90년 전에 만들어진 곳이야, 이곳이 바로.
이곳이 방직 공장이었잖아요.
그러니까 1933년도 강화도 지주인 홍재묵 씨, 홍재용 씨.
네.
아, 이분이 강화도 지주면 진짜 엄청 부자였다.
어.
민족 자본으로 처음 설립한 방직 공장.
이야.
우리나라 최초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그러면 막 방직 기계들이 막 돌아가고 어머 한 뭐 4,000 명 정도면 그 동네 사람들 다 모여서 여기서 일했겠네.
바로 여기 기다란 곳에. 4,000 명이면은 잠깐만. <gasps> 최고였네. 최고 중에 최고였네.
아이고.
그렇게 큰 규모였네요.
와 완전 허허벌판에 이 공장 하나 있었겠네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이쪽으로 출퇴근했었겠다.
근데 지금 이렇게 멋있습니다.
그때는 아마 이런 거 몰랐을걸.
이 천지개벽했지. 한 90년 정도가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막 관광버스 타고 와서 구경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 음음. 음. 그래서 이거를 리모델링을 한 2017년도 12월에 해서 요렇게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게 없었던 거네.
음. 그러니까 아니 되게 폐허로 남아 있었대요.
그전엔 어떻게 있었지?
그러니까 여차했으면 그냥 철거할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꾸며 주니까 우리에게 추억을 선사하는 거죠.
아. 어. 어어. 그러니까 이거 봐. 추억의 그 향수 흑백사진. 여기에 또 왜 우리 그거 생각나요?
음.
우리 어렸을 때 고교시대 얄개시대 그런 드라마 했었잖아. 영화도 있고.
영화도 있고 그쵸?
어머, 봤지 그 추억의 사진들. <gasps> 오빠 너무 잘생겼다.
아이고. 뭐 졸업사진, 친구들하고 찍은 사진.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얼랄라 아우.
요거 제가 편집했어요. 우리 불알 친구들하고 찍은 사진들, 독사진.
<laughs> 잘생기셨다.
예쁘죠?
훈남이시다, 훈남이시다.
예.
흑백 사진 속에 그 사람들을 보면은 다 잘생긴 것 같아.
다 보정해 주나 봐요.
9대1가 그때 보정이 있었을까요?
<laughs> 어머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이런 것들도 옛날에 소품들을 다 하나하나 수집가처럼 모아서 이렇게 카페를 꾸몄어요.
네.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요 실내는 실내더라도 밖으로 나오면은 예쁜 정원과 함께 군데군데 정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툭툭 던져 놓은 요 느낌들 보세요.
아유. 던져 놨는데 너무 멋있어.
진아 씨, 우리 커피 한 잔하고 이야기 나누어요.
예.
여기 커피 되게 비싸다.
아.
하나에 7,000원이다.
얼마야? 어머나.
어머나, 마지막까지 다 마시자.
이게 조양방직이었어?
여기 어디예요? 조양방직이에요?
와. 아니 사실 조양방직, 조양방직 듣기로는 저는 많이 들었었는데 블로그, 인스타 뭐 많이 봤죠.
<laughs>
사실 그렇고 그런 줄 알았어요.
나는 오늘 머리 털라고 처음 왔어. 유명한지도 몰랐어. 조양방직 뭐 아이고 뭐 나하고는 거리가 멀지.
와.
근데 와보길 잘했습니다.
예. 사실 요 앞에 주차장까지만 와서도 큰 기대는 없었어요. 아니 너무 허름하니까.
진짜.
그리고 아 뭐 여기 카페를 해봤자 뭐 그냥 뭐 그렇지 않을까 했는데 들어오는 순간부터 와, 와, 와 눈이 동그래지고 동그래지고 한 3배는 동그래져요.
여기 왜 와? 어머. 어머, 잘하셨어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곳을 찾아냈어요?
와, 아니 그렇지.
찾아내기 전에 유명했지.
아니 그리고 입소문이 날만 하고요.
<laughs>
저희뿐만이 아니라 멀리 사시는 분들인지 아예 관광버스에서 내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아, 그 처음에 솔직히 어머 무슨 관광버스까지 타고 오지라고 했는데 진짜 여러분들 꼭 와보셔야 돼요.
음. 음. 강화도에서 와야만 할 곳.
네.
이렇게 이 해시태그가 붙어야 될 것 같아.
난 넘버원. 입장료 안 받잖아.
입장료, 그렇죠, 그렇죠.
심지어 와서 힐링되고 기분 좋아지고 살아가면서 기분 좋아질 일이 그렇게 별로 없다?
음.
여기 와서 좋아지잖아.
맞아, 맞아. 우리 나이대 혹은 우리 나이대보다 한 10살, 15살 이상 되신 분들이 그러면 즐거움을 언제 느낄까 봤더니 옛 추억을 공감할 수 있을 때, 옛 물건을 다시 얻는 순간 딱 봤을 때잖아요.
아, 우리 나이 때. 어. 음. 음. <gasps> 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 오니까 조양방직의 옛 터 자리도 있지만 옛 물품도 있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그 시대의 옛 추억의 물품들이 가득해요.
음. 음. 아니, 우리는 왜 좋은 걸까? 우리는 아마 그때쯤이면은 한 5살, 6살이었을 텐데.
우리도 사실 응, 그렇지, 그렇지. 어렴풋이 기억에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의 추억을 같이 공유하면서 옛 것이 좋아.
음.
어쩌면 좋아.
저희 집에 다이얼 전화기 있었거든요.
우리도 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공중전화도 있었잖아.
<laughs> 그치, 그치.
10원짜리 2개.
그러다 막 50원 넘어가고 막 공중전화 카드 쓰고,
100원까지 들어가고. 그러니까 참 세상 많이 좋아졌다.
거기에다가 지금 막 졸업장, 상장, 그리고 전 상은 많이 받았어요.
무슨 상 받았었어요? 어머 진짜요? 무슨 난 개근상이요.
예. 뭐 개근상, 우등상 뭐 좀 받았어요.
우등상은요?
<laughs>
나는 경필쓰기 상이요. 그때 경필쓰기 대회도 있었다.
그런 거 있었어. 맞아. 반공 표어 뭐 이런 거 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포스터 그리기 이런 거.
그러니까 야 그때가 지금 몇 년 전입니까?
와.
몇십 년 전이잖아요.
음.
근데 정말 생각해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는 거 별거 없다.
음.
이런 데 와서 그냥 마음이 좋아지고 힐링이 되는 거. 난 오늘 너무나 값진 시간이야.
지금 저희가 든 비용은 요 커피 한 잔, 이 얼마였죠?
어. 네. 7,000원입니다.
요 정도만 들이시면 돼요. 그럼 어른들의 놀이동산이 바로 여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좁은 공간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지금 요 정도는 아주 요만큼 보여드리는 거고 저희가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지금 작아.
이것도 진짜 분이 사진을 300장 찍으셨대요.
너무 넓어요. 저는 오늘 한 500장도 찍겠어요.
아, 어떻게 나 지금 배터리가 없어. 나는 50장밖에 못 찍을 것 같아.
<laughs>
진짜 찍는 곳마다. 아니, 너무 신기한 게 나이 드신 분들이 왜 이렇게 사진들 많이 찍으셔? 난 그분들이 주름 때문에 안 찍으실 줄 알았어.
그러니까. 제가 꿀팁 하나 드릴게요. 여기 올 때는 그래도 사진을 남겨야 되니까 인생샷.
뭐예요? 네.
그래서 조금 예쁘게 꾸미고 오세요. 화장도 하시고 머리도 약간 그루프 좀 말고 그리고 신발 좀 편안한 거 신고 오셔서 산책도 하시고 좀 걸으셔야 돼요.
<laughs> 근데 여기가요, 조명이 그야말로 노란 전구등 있잖아. 사진 이쁘게 나와.
예쁘게 나와 정말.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저희도 주름 좀 있는데 거의 잘 안 보이죠?
아예 안 보여요.
뭐 이 정도. 그리고 휴대폰으로 요즘은 많이 찍으시니까 배터리 만빵 충전.
그러니까.
이 배터리 없어서 못 찍으면 너무 아까워.
<laughs> 아이고야. 아, 여기 예쁜 곳 많아요. 그리고 추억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곳에 가서 재밌게 사진 좀 찍어보자고요.
어떻게 찍는지 뭐 저희가 모범 답안이 될 수는 없겠지만 저희도 너무 여기 오니까 기분이 막 up이 돼서 신나게 놀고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요렇게 한번 찍어보세요. 그러니까 김총무 한번 가볼까요?
네, 좀 뭐 곳곳 구경시켜 드릴 테니까 저희 한번 함께 가보자고요.
네. Let's go.
어머나, 이렇게 또 짝다리 짚으셨네.
어머, 지금 <laughs> 곡 한 곡 쓰시겠어요?
<laughs> 어머, 나폴레옹.
나를 따르라.
<laughs> 자, 농사 지으러 가고요.
<laughs> 잠깐만, 우리 새참 좀 먹고 하죠. <laughs> 어머, 이 선글라스 끼니까 멋지다.
드라이브 한번 갑시다. 어머, 이브 <laughs> 선악과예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laughs> 어머, 역시 우리는 잠깐만 저 머리 좀 감겨주시죠.
<laughs> 아, 이발소 의자?
그러니까 어머, 좀 샤론 스톤이에요?
<gasps> 그러니까 이렇게 폼이 나네요. 일도 한번 재봉질도 해보고요.
저기요, 제 옷 좀 만들어주세요. <laughs> 네.
손도 한번 들어보고요. 참 이날 곳곳이 이렇게 멋있었어요.
그냥 이렇게 웃으면서 포즈 취하면서 이렇게 시간이 또 갑디다.
아이, 그러니까 인생사진 뭐 여러 장 건졌습니다.
<laughs>
아이고, 다리를 막 들어가면서 자지러졌는데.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그만 좀 하라고 도대체.
구독, 좋아요.
<laughs>